야, 이게 무슨 김치야. 그냥 게 넣은 해물탕이잖아.
게가 풍부했던 태안반도에선 게장을 많이 담가 먹었는데 그 게를 다 건져 먹고 남은 게장 국물에 김장하고 남은 배추 겉껍질이나 무청을 넣고 버무린 게 바로 이 게국지라고.
예전 음식 드라마 식사를 합시다 2의 한 장면입니다. 이제 가을 꽃게의 철이라 대표 메뉴 게국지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꽃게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은 적어 몸에 부담이 적습니다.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오메가3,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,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연까지. 게다가 김치는 갓 담근 김치라 신선한 배추와 양념에서 나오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이 그대로 살아있고, 된장의 구수함이 꽃게와 만나 최고의 국물을 선사합니다. 밥 한 그릇에 꽃게의 속살을 발라 올리고 배추와 국물을 얹어 먹으면 보양식이 따로 없습니다. 식약동원, 즉 음식이 약이 될 수 있습니다.